해설합니다. 무술년에 태어나서 신유월주, 병신일주, 갑오시주, 병화일주가 유월에 오시에 태어난 금명 남자입니다. 어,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두 개, 토가 두 개, 금이 세 개, 수가 없이 팔자가 구성되었습니다. 금이 대단히 강한 사주입니다. 금이라는 건 여기서 재물이고 여자예요. 여자도 많고 재물도 많다는 얘기인데 이분이 남자로서 금년에 육십세 살 됐습니다. 육십세 살 됐는데 전반전 운세가 몹시 기신운이라서 전반전 운에 상당히 고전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마흔여덟 살 이후에 운이 활짝 펴서 대길한 운이었다 이랬어요. 대박이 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반전 하는 일이 이것저것 많이 해볼 때마다 실패하고 죽을 고생을 했다고 그러는데 때가 되니까, 때가 되니까 재물이 많은 사주가 때가 되니까 병인 정묘가 너무너무 운이 좋아서 이때 이제 대박을 쳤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주식도 투자해가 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금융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서 거기서도 대박이 났고 어떤 사업을 손에 대는 것마다 재미를 많이 봐서 대박이 쳤다. 에, 그래서 지금도 잘 나가고 이제 앞으로 육십팔 대운 무진대운이 오는데 이때 잠시 이제 주춤했다가 다시 좋아지니까 인생 후반전은 룰룰랄라다. 인생 전반전 심하게 고생을 많이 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병화일주가 정재격인데 상당히 이제 착한 점도 있고 어, 정교합니다. 어떤 이재, 이재 받고 투자를 할 때 정교하게 하고 실수를 잘 안 하는 사람이라서 에, 딱 때가 되니까 대박을 쳤다 그러는 거예요. 에, 그래서 어쨌든 여자가 지나치게 많은 감도 있고 어, 운에서는 어, 이 사람이 이제 화극금이니까 금이 대운에서도 별로 안 들어오고 올해 경자 여자 재물, 내년에 신축 여자 아, 재물입니다. 내년에 또 이성간에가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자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일 년짜리 운으로 보면은 경자 신축은 다 별로 안 좋습니다. 경자 신축 임인 아, 한 사 년 정도는 별로 안 좋으니까 여러 가지 조심하고 어, 여유가 있다 해서 딴 생각하게 되면 또 문제가 발생하지요. 그래서 이분도 초년에 많은 고생을 했는데 에, 어느 정도 운이 때가 되니까 크게 잘 돼서 지금은 잘 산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라는 건 때가 돼야 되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때가 한 번도 안 올 때가 있어요. 칠십 넘어서 때가 들어오면은 그 들어오나만 하죠. 단 나이 먹어서 건강이나 좋고 근심 걱정이나 적을 뿐 이미 돈벌이는 간 거죠. 그러나 너무 늦게 들어와도 안 되고 또 십 대, 이십 대 너무 빨리 들어와도 안 돼요. 너무 빨리 들어와가지고 사십, 오십 대 운이 나쁘면 살림이 경제가 절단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초년에 고생을 한 다음에 인생 쓴맛을 본 다음에 한 사십 대, 오십 대 들어오면은 그게 좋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그 살림이 유지가 잘 되고 튼튼한 살림이 되는 거죠. 너무나 빨리 들어오면 누구든 인생은 건방지기 마련이고, 어, 다 털어먹기 좋습니다. 너무 젊은 나이에 남자들이 돈을 많이 벌면은 여자를 가착하기 마련이고, 어, 또 노름에 가착하다 보면은 살림이 거덜나지요. 여기 고생 끝에 낙이 있다고, 어, 늦게라도 낙이 있는 사람은 좋지만 낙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이분은 이재에 밝은 사람이다. 금융계 밝다. 정교하게 투자를 잘한다. 이렇게 돼서, 에, 말년에, 에, 살림이 굉장히 늘어서 이십 년 동안 운이 좋았으니까 좋을 수밖에 없죠. 이십 년 동안에. 그러나 어, 지금 대운이 정묘 대운인데 이제 모유충이 있어서 부부간에는 조심해야 돼요. 부부간에는 다툴 소지가 있어서 또 내년에 신축 이성 만나는 년이니까 또 그런 점도 조심해야 되고, 어, 남자들이 돈이 있으면은 여자를 가착해 하니까 또 여자가 또 따르는 입장이고, 그래서 어, 다행히 후반전에 운이 좋아서 큰 살림을 이뤘다. 뭐 잘 살고 있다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운이 후반전이 좋으니까 다행인데 후반전에까지 운이 안 들어온 사람도 있으니까 문제죠. 예, 어쨌든 예, 부러운 사주입니다. 여기까지 해봅니다.